제가 지금 현재 하나 하고 있는 다중주택 현장입니다. 예를 들어 상도동 현장을 지금 하나 하고 있습니다. 상도동에 9월 29일 날 철근 콘크리트를 시공한 겁니다. 저희들이 이미 나가서 검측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사진들을 다 저장을 해 놓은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사진 검측에 사진보드를 넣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넣어 보겠습니다. 사진보드를. 이 부분은 지금 슬라브 철근 20전 10mm가 200 간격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일단 완료 해제를 하고요. 또 과거 프로젝트를 수정할 때는 완료 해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골조공사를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 지금 두 번째 사진에 사진 보드를 만들고 싶다. 그럼 미리 보기 화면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썸네일 화면에서 그대로 사진을 클릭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리 보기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미리 보기 화면. 요게 이제 사진이 크게 이렇게 볼 수 있는 미리 보기 화면으로 이동한 겁니다. 여기서 좌측 하단에 보면 뭐가 이 보드판 같은 게 보입니다. 보드판. 요게 이제 사진 보드 마법사입니다. 이거 치면 거푸집 공사가 나오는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골조 부분에서 우리가 철근 콘크리트니까 세부 공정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요 철근 콘크리트 공사 명을 치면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사진보드를 만들어 보는 거죠. 철근, 배근 위치 및 간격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슬라브 철근이고, 그 다음에 주근이 10mm가 200 간격이다. 이걸 확인했다는 거죠. 이렇게 보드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보드에 글을 자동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좀 글이 많으니까 약간 밑에 깨집니다. 이렇게 좀 저희들이 적절하게 해야 되는데 그 위쪽은 이렇게 치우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가 되시죠? 그냥 크게 이어서 볼 수 있는 사진보드가 됩니다. 사진보드가 숨길 수도 있습니다. 하단에 우측 요 사진보드 마법사 옆에 보면 보이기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거 숨기게 하면 사진보드가 숨겨지고 원본 사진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하면 다시 보입니다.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는 이 좌측에 하단에 이전 단계를 치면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기입니다. 이 사진인 거죠.
그러면 요 우측에 사진보드 아이콘이 까만색으로 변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사진보드가 들어있다는 거예요.